네, 다음 소식입니다. 요즘 한국의 전셋값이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특히 재계약을 할 때 껑충 뛰어오르는 보증금에 놀라는 분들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시중 전세가의 최대 80%로 최장 20년까지 살 수 있는 장기 전세주택 시프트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중소형 평형이 더 늘어나고 서민들이 더 많은 혜택을 볼 수 있도록 입주 조건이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2년 전 서울 송파구에 있는 서울시 장기 전세주택 시프트에 입주한 주부 이수영 씨.
거죠. 그러니까 제가 그 수기에도 썼지만 개수도 안 맞냐고. 그래서 몇 달이라 끝나고 몇 달이라 더 있었고 됐던 것 같은데요.
둘째 아이를 낳고 집을 알아보던 중 보증금이 주변 시세의 60% 정도라는 말에 서둘러 신청했다 운 좋게 두 번 만에 당첨됐습니다.
2007년 초에 오빠가 23살인가 하다 보니까 결혼을 아, 예, 안녕하세요.
처음에는 임대주택이라는 점 때문에 망설였지만 전셋값이 천정부지로 오른 요즘에는 주변 친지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근데 2009년 이제 2010년 지금 이제 만 2년이 그 1, 2천도 얼마나 커요, 직장인들한테.
일반적인 서민들한테는 2, 3천, 1천만 원 단위로 올라가게 되면 되게 큰 부담이거든요. 근데 500선이라고 했을 때 사실 조금은 안도는 됐었어요.
전세 보증금을 시중 전세가의 최대 80%까지 낮춰 최장 20년까지 살 수 있도록 하는 서울시 복지주거 모델 시프트가 시행 3년 만에 13,000호를 넘어섰습니다. 공급 물량은 꾸준히 증가해 오는 2018년까지 모두 13만여 호의 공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공급 구역도 장지와 발산지구 등 외곽에서 은평 뉴타운과 왕십리 등 시내 곳곳으로 확대됐습니다. 무엇보다 내 집 마련이라는 기존의 집에 대한 인식을 살기 위한 곳으로 바꿨다는 점을 인정받아 지난해에는 유엔 해비타트 상도 받았습니다.
공급 시에 주변 전세 시세 가격을 조사해서 주변 전세 시세의 80% 이하로 공급을 하게 되고, 재계약 시에도 전세값 상승폭이 크지 않기 때문에 관심이 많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선해야 할 점도 적지 않습니다. 일단 들어가면 20년을 걱정 없이 산다지만 입주를 위해서는 높은 경쟁률을 뚫어야 합니다. 공공택지가 한정된 데다 민간 물량을 전환하기도 쉽지 않아 추가 공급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잦은 하자 발생에 따른 민원 해결과 아파트 품질 개선도 선결 과제로 꼽힙니다. 서울시는 시프트 청약 희망자들이 증가함에 따라 가급적 서민들이 많은 혜택을 볼 수 있도록 최근 입주 조건을 고쳤습니다. 또 현재 세 종류인 주택의 평형을 다양화하고 중소형 비율을 최대 95%까지 확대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인구 변화에 대해서도 저희가 반영을 해야 되지만 또한 거기에 더불어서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도 이런 주택의 규모는 downsizing, 그러니까 소형 위주로 끌고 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2007년 처음 시행돼 현재까지 성공적인 주택 모델로 주목받고 있는 서울시의 장기 전세주택 시프트. 아직 공급량은 극히 적지만 넘보기 힘든 비싼 아파트 값에 미리 기가 꺾여버린 서민들이 그래도 내 집 마련의 꿈을 그대로 간직할 수 있도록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